소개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두 가지를 준비하였습니다. 첫 번째가 젊은 난소기능 저하 환자의, 환자의 진단에 관한 것이고, 후반부에는 아, 유산을 일으키는 자궁기형에 대해서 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십 년 전에 싱가포르의 그, 어, 시험관아기 탄생 삼십 주년 어, 기념행사에 참석한 적이 있었습니다. 거기서 닥터 루넨펠트라는 분이 이제 시험관아기의 성공 팩터에는 세 가지가 있다 하면서 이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귀를 쫑긋하고 세 가지가 뭘까 하고 들어봤더니 어, 첫 번째가 women's age, 두 번째는 두 번째도 역시 women's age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뭘까 하고 들어, <laughs> 들어봤더니 역시 women's age였습니다. 즉 임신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women's age이고 어, 이것에 의해서 좌우가 된다는 것이죠. 요즘에 시험관아기가 거의 다 성공합니다. 물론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그런데 성공률이 자꾸 떨어지고 있어요. 그 이유를 이렇게 보면은 환자들 나이가 점점 많아지고 있는 겁니다. 병원에 오시는 환자들의 나이가 뭐 평균 예, 예전에 같으면 뭐 한 삼십 대 중반이었다면 요즘에는 삼십 대 후반, 뭐 칠십오 년생, 칠십삼 년생 이런 분들도 굉장히 많이 오세요. 그러면 뭐 안 해줄 수도 없고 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average success rate가 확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난소 기능이 저하된 여성을 미리 예측을 해서 어, 준비를 시키는 것이 굉장히 예, 중요할 것 같고, 이거 꺼졌는데요. 몰랐나? 모니터가 꺼졌어. 그거는 이제 꼭 난임병원 아니더라도 어, 산부인과에 방문해서 어, 이거를 상담하는 상황이 많이 발, 어, 발생할 것 같습니다. 이제 요즘에 그 젊은 여성들이, 미혼 여성들이 산부인과에 와서 내가 어, 수태 기능이 어떤지 하고 알아보는 환자들이 좀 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여성들이. 그리고 제 친구들의 이제 친구들이 딸들이 결혼을 안 하고 있으면 뭐 어떻게 해야 되나, 뭐 oocyte banking이 어떠니 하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많이 생겼어요. 근데 솔직히 oocyte banking은 아직은 그게 에, 그 뱅킹 한 다음에 녹여서 그 시험관아기를 다시 뭐 이식하고 했을 때 성공률이 어떤지 우리가 아직 모르잖아요. 우리가 분만할 때 뭐 분만 수가 얼마 받지도 못하는데 cord blood는 와서 쭉 피만 가져가고 뭐 백몇십만 원 내고 가고 어 그러는데 역시 oocyte banking도 똑같이 비용과 고통, 시험관아기를 그대로 어 처음부터 시작해서 난자 채취하고 그것을 이제 얼리는 과정인데 에, 이게 아직 이렇게 만만하지도 않고 검증이 다 됐다고 보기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가능하면 예측을 해서 이 환자가 지금 나이가 뭐 삼십오 세인데 ovarian age는 얼마인지, 혹시 훨씬 적은지, 혹은 삼십오 세인데 ovarian age가 만약에 사십 세로 나왔다면은 이 환자의 상담 내용은 확실하게 달라질 것 같습니다. 그 human oocyte는 엄마의 뱃속에 있을 때 가장 피크이고 무려 이제 한 이백만 개에서 팔십만 개 정도 많이 있는데 이제 태어나고 나서 점점 점점 이제 atresia 빠지고 또 배란하면서 사용하고 그리고 더 이상 re, 아, regeneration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다 쓰고 나면은 끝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난소의 그 통 안에 얼마나 많이 남아 있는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 아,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난소, 난자의 개수가 많이 남아 있다고 그러면 뭐 꼭 그거는 임신 잘 됐냐? 그건 아니겠죠. 난자의 개수도 중요하고 난자의 quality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 chronologic age와 ovarian age를 같이 에, 따져봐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에, 난소 기능을 알아보는 방법 중에서 제일 요즘에 이제 가장 많이 저희들이 사용하고 있는 게 AMH, anti-Müllerian hormone입니다. Anti-Müllerian hormone은 이거 레이저 이거 없나요? 아, 네. Early follicles, 예, primordial follicle하고 preantral follicle에서 생산, 생산이 되는데 여기에 껍질에 있는 granulosa cell에서 생산이 됩니다. 그러니까 AMH 호르몬이 높, 높다는 거는 이 ovary 안에 있는 follicle들이 원시난포나 이런 early follicle들이 많다는 거하고 이제 같은 말이 되겠죠. 그래서 결과는 이제 대략 두 가지 이렇게 회사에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게 막대 그래프로 하는 데하고 이렇게 꺾은 선 그래프로 나오는. 그래서 여기서 두 가지를 비교해 봤어요. 에이엠에이치가 이 점 이삼이고 아주 똑같은 건 없어서 이 점 이이를 봤더니 난소나이 여기 삼십육 세, 여기 이제 삼십오 세 이렇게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단가는 요게 조금 싼 것 같습니다. 만 원 정도. 그런데 ovarian age가 반드시 이 사람의 임신을 뭐 여기에만 우리가 의존해서 해야 되느냐, 그거는 그렇지는 않습니다. 최근에 저희 병원에서 이제 제 환자 중에 한 명 케이스를 보면은 이 사람은 팔십육 년 이월생, 그리고 결혼한 지 칠 년 됐는데 어 중간에 결혼하고 나서 한 사 년 있다가 어 자궁내막증 수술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십육 년에 이제 저희 병원에 처음 내원했을 때 에이엠에이치가 사십이 세였어요. 그러니까 본 나이하고 난소 나이하고 열 살 가까이 차이가 났는데 중간에 자궁내막증 수술을 하셨더라고요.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timed coitus 날짜 맞춰주는 거, 또 아이유아이를 해봤는데 안 됐어요. 두, 어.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이제 시험관을 했는데 난자가 뭐 네 개, 한 개, 두 개 이렇게 나오면서 역시 난자가 적게 나오니까 임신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이렇게 어, 속상해서 <laughs> 더 이상 시험관 하기를 권하는 거는 좀 무리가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정성껏 natural cycle에서 timed coitus를 하, 어, 했는데 다행히 임신이 돼서 현재 이제 팔 주 진행 중, 중에 있습니다. 이 사람이 어, 에이엠에이치는 비록 굉장히 낮지만 어, 그래도 배란을 한 달에 한 번씩 하고 어, 아직 menopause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포기하지 않고 자연 임신 시도했는데 돼서 너무 좋았어요. 그러면 이 에이엠에이치 검사는 누구에게 해야 될까요? 아이고, 자꾸만 이렇게 나오냐. 이전에 난소 수술을 했던 사람. 난소의 물혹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그냥 simple cyst나 dermoid cyst 같은 거는 깨끗하게 그 ovarian tissue를 다치지 않고 그것만 싹 enucleation 하기 때문에 그 수술 전후에 에이엠에이치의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endometrioma는 수술을 해보면 이 껍질이 분리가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뜯어내고 뜯어내다 보면 피가 나오고 피가 나오면 막 coagulation 하다 보면 ovarian tissue가 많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젊은 미혼 여성에서 앞으로 아기를 낳아야 되는데 endometrioma가 있을 때 이거를 꼭 수술해야 할까 많이 고민하고 상담도 많이 하고 어, 이렇게 열 살씩 차이가 열 살이나 퇴보를 저기 퇴보를 하는 거잖아요, ovary가. 이렇다는 거를 꼭 기억해 주시고 환자한테 수술 권유할 때 한 번 더 생각하고 어, 우리가 일선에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엄마나 언니가 뭐 폐경이 빨리 됐어요. 그러면 이제 빨리 검사해봐야 되겠죠. Endometrioma 있고, 이제 환자가 시험관아기 할 때 어, poly, 피씨오 환자가 오면은 참 굉장히 우리 난임 의사들은 너무 막 뛸 듯이 기뻐요. 왜냐하면 난자 많이 나오고 그러면 임신 거의 다 되거든요. 그런데 이때 어, 에이엠에이치를 보면 에이엠에이치가 뭐 오나 육인 피씨오 환자도 있고 팔, 십, 이십까지 가는 피씨오 환자도 있어요. 그러면 난자 많이 나오겠다고 좋아만 할 게 아니라 오에이치에스에스 생길 것도 생각을 해서 그 gonadotropin 주사 용량을 굉장히 조심스럽게 에, 책정을 해서 어, 써야 돼, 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아직 결혼 안 한 미혼 여성들 나이 막 먹어가고 이럴 때 내가 얼만큼 내가 지금 시간이 얼마나 남았는지 요거 상담하러 오면은 에이엠에이치가 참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또 에이엠에이치가 너무 낮은 환자들은 어, 뭐 이렇게도 안 되고 저렇게도 안 되고 사실 좀 그래요. 그렇지만 어, 이렇게 낮은 거를 아, 안 되든지 아니면 높은 거를 안 되든지 아니면 뭐 중간 정도 정상인 경우 요 에이엠에이치를 보고 우리가 주사를 조금 조금 이렇게 어, 조절하면서 어떻게 해서든지 좋은 난자가 나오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엠에이치 이외에도 우리가 난소 기능을 알아보는 방법은 고전적으로 우리가 생리 삼 일 날 오세요 해가지고 에프에스에이치 하고 있죠. 요거는 근데 이제 에이엠에이치가 나오기 전에 있었던 이유, 요즘에는 심지어는 잘 안 하기도 합니다. 별로 reliable 하지도 않고 또 생리 삼 일째가 아니면은 뭐 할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뭐 하기도 하지만 별로 이거는 이제 관심이 없어요. 그 다음에 inhibin B라는 것도 역시 어, early follicle의 granulosa cell에서 나오는 호르몬이기는 한데 요거는 꼭 preantral follicle에서만 나오기 때문에 뭐 이런 것이 있기, 있는 건 알고 있지만 별로 검사를 하지는 않습니다. 또 그 다음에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어, 초음파, 그냥 우리 방, 우리 방에 있는 초음파 보고 여기 조그만 follicle들을 세어보는 거예요. 요거 세어봐가지고 요게 양쪽에 다섯 개씩 열 개 있다 그러면 시험관 아기 하면 난자 열 개 나옵니다. 아니면 뭐 한 여덟 개쯤 나오든지 뭐 좀 뭐 공난포도 좀 있겠죠. 근데 봤더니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다 그러면 이 환자 한 개 아니면 둘 나오고 안 나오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요거를 요즘에는 시험관 아기 시작할 때 이, 삼 일째 꼭 세어봅니다. 찬찬히 잘 세어봐서 아, 내가 이 사람 결과가 어떻게 될지 예측도 하고 또 그 주사 용량도 조금 더 신경 써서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엠에이치와 자연유산과의 관계, 에이엠에이치가 낮은 사람들 자연유산 많이 됩니다. 이 논문에서 에이엠에이치가 영 점 사 이하인 사람들은 일 이상인 사람들보다 자연유산이 이 점 이 배 높게 나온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에이지를 다 보정했을 때 백 중에서 자연 정상 분만 하는 사람 하는 산모가 이제 칠십육 퍼센트면은 한 이십사 퍼센트 유산이 되는데 그 중에 biochemical도 있을 거고 뭐 blighted ovum도 있을 거고 clinical loss, 그러니까 그 이제 missed abortion도 있을 텐데 역시 이제 missed abortion 된 경우는 에이엠에이치가 좀 많이 낮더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논문을 봤더니 요 다음 논문은 아 그럼 에이엠에이치와 그 난자의 유전자가 관계 이런 논문이 그 다음에 나오겠다 짐작하게 되더라고요. 여기까지.